유월 구일 오늘의 특징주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지역화폐랑 스테이블코인, 이재명 대통령이 밀고 있는 정책주들이 강하게 상승했는데, 가상자산 전문가라고 알려진 김용범이라는 사람이 정책실장에 임명이 되면서 오늘 스테이블코인 관련주들 그리고 지역화폐랑 같이 엮여서 크게 상승했습니다. 헥토파이낸셜 그리고 갤럭시아머니트리, 컴투스홀딩스, 다날이 상한가로 마감을 했고 스테이블코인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이게 지역화폐는 같이 오르다가 떨어졌는데 아무래도 스테이블 코인이 조금 더 집중을 받으면서 오른 것 같고, 지역화폐는 지금 며칠 동안 계속 올랐기 때문에 좀 조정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게 지역화폐를 발행할 때 결제가 필요하니까 이런 결제수단 제공업체들이 상승하는 거고, 좀 같이 좀 뭉뚱그려서 좀 엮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스테이블 코인이 오르면서 카카오 그룹주들도 같이 올랐습니다. 이게 또 카카오그룹의 결제업체인 카카오페이가 상한가로 마감을 했고, 카카오그룹 계열사들 카카오뱅크랑 그리고 카카오까지 같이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카카오그룹도 스테이블 코인 때문에 같이 상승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에이아이는 이재명 대통령이 미는 정책 중에 하나기도 하고, 이번에 메타에서 스케일 에이아이에 역대 최대 투자를 한다는 소식이 있어서 AI 관련주들도 상승을 했습니다. 티에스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는 퓨리오사 에이아이에 투자했던 벤처 캐피탈 업체이기 때문에 투자한다는 소식에 같이 상승한 것으로 보입니다. 기타 개별주로는 신성통상이 자진상폐를 위한 공개매수 재추진 소식에 상한가로 마감을 했고, 그리고 엘에스마린솔루션을 비롯한 전선주들이 상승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특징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